그다음에 아빠 거.
집 주변에 산책로도 이렇게 있어요. 루아야, 아빠 앉아야 돼?
응. 안지마리도 아닌데, 나. 안지마리도 아닌데, 나. 나?
신난다.
나? 셋. 차차차차. 아빠요, 아빠.
응.
아빠. 아빠.
어.
아빠. 아빠. 아빠.
어.
이거.
주변에 이렇게 조각상들도 있어요. 루아야, 그거 위험하니까 따지 말자. 응? 아빠가 따줄게. 하나만 따줄게. 자, 자.
이건 뭐야?
이거?
응.
과일 같은데? 우리, 우리 저걸로 뱀 주자, 뱀. 뱀 줘보자.
햄 하나가 줄까?
그래, 뱀 코에다 주자. 어.
잘 먹고
빨리 와보세요. 뱀 코에다 주게.
햄 두 개 줄까?
응? 두 개 줄까? 하나만 주자. 자, 너 여기 뱀에다 줘봐. 코에다. 어이구, 잘 줬네.
감아, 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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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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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응, 그래.
갈동 보러 가자.
자, 가자.
갈동.
갈동 뛰어가자.
아빠. 다이가 아파? 다이가 아파?
좋아?
근데 아빠, 아빠는 이거 들고 있어.
응.
아빠, 아빠, 달걀이.
응. 좋아.
같이 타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셋.
오, 그거 너무 빨리 달리는 거야.
아빠, 갈동 보러 갈까?
그래, 갈동 보러 가자.